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베스트투자증권 해외파생영업팀 이대리 이혜민입니다. 설명은내가베스트, 오늘은 인기가 가장 많은 주문창 중에 하나인 해외선물옵션 빠른호가 주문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 먼저 알아볼게요. 상단에 해외 클릭하시고 주문 클릭, 5965 해외선물옵션 빠른호가 주문 누르셔서 창 여시면 됩니다. 가장 최근에 업로드된 설명은내가베스트 별책 부록 보신 분들은 다 아시죠? 여기서 넓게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창을 이렇게 넓게 볼 수가 있어요. 이 상태로 한번 설명을 진행을 해볼게요. 화면 생김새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기 상단에 계좌번호 나와 있고 계좌 비밀번호 누르시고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바로 밑에 보면은 종목 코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종목을 찾으려면 다른 주문창들과 마찬가지로 돋보기 누르시고 원하는 종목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최근 월물에는 이렇게 분홍 색깔 칠해져 있으니까 주문 내실 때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제가 원유 20년 2월물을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B를 누르시면 최근에 검색했던 종목들 여기 보실 수가 있고, 요 아래 위 버튼으로 조절하셔서 바꾸실 수도 있어요. 요 대문자 M을 누르시면요, 지금 보고 계신 상품을 월물별로 여기 보실 수가 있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화살표로 조절하실 수 있고요. 자, 여기 만약에 옵션이 있는 상품이다 그러면 이 옵션을 클릭하시면 이 옵션의 미니 전광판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상단에는 현재가, 그 다음에 전일 대비 등락 폭이 여기 나오고 있고, 오늘 하루의 거래량도 여기 표시가 되고 매도 1호가, 매수 1호가도 여기에 보실 수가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이 오른쪽에 보면은 호가 고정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호가 고정은 언제 쓰냐면 이 상품의 변동폭이 아주 커서 호가가 왔다 갔다 크게 움직일 때 이 호가 고정을 클릭을 하시면 매수 1호가, 매도 1호가 기준으로 여기 중앙에 고정이 돼요. 그럴 변동성이 큰 상품에 대해서는 이 호가 고정을 클릭을 하시면 사용하시기 조금 더 편하시겠죠?
자, 여기 오른쪽에 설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설정창은 조금 더 주문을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화면인데요. 만약에 키보드로 단축키를 설정을 해서 주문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요 키보드 주문 기능에서 설정을 해서 쓰시면 되고요. 이 주문 수량 편집 같은 경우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주문 수량에 나와 있는 이 아이콘들을 내가 원하는 수량으로 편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를 만약에 3이라는 숫자로 바꾸고 이 네 번째 주문 칸을 15라는 숫자로 바꿀게요. 그리고 여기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하단에 변경된 주문 수량 아이콘이 여기 생성이 됐어요. 자, 다시 설정창으로 가보면 여기 주문 설정을 한번 볼게요. 이거는 한 번 클릭해서 주문을 낼 건지 두 번 클릭해서 주문을 낼 건지를 선택을 하는 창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걸 one click으로 바꿨다 라고 하면 이곳에 한 번만 클릭해도 이렇게 주문 낼 수 있도록 주문창이 뜨죠. 자, 오른쪽에 기타 설정으로 가볼게요. 이 주문창의 장점은 one click이든 더블 클릭이든 빨리 주문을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주문 확인창 보기를 해지를 하시면 아까처럼 클릭을 할 경우 바로 주문이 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게 내가 주문을 넣는지 안 넣는지 간혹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주문 확인창 보기를 해지를 하실 때는 꼭 주문 실수 안 하시도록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자, 이 스탑 주문 같은 경우는 스탑 주문을 내지 않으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걸 해지를 하면 이 스탑 주문 창이 아예 사라지게 돼요. 저는 이제 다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다 설정을 다 해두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셀 높이 설정 같은 경우는 이 호가의 요 칸, 요 높이를 조절을 하는 건데요. 조금 더 넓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20으로 선택을 하시면 자, 이렇게 좀 커졌죠? 마우스 휠 이동 범위 같은 경우는 여기 호가 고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휠로 내가 호가를 움직일 수 있어요. 만약에 휠 이동 범위를 10으로 했다 그러면 호가에서 움직일 때 이제 10개씩 쭉쭉쭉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설정 기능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내 입맛에 맞는 주문창으로 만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밖으로 한번 나와 볼게요. 오른쪽 상단에 관심 종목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는 이 관심 종목 창이 있고, 내가 갖고 있는 예수금 잔고를 볼 수 있는 예수금 잔고 현황 창이 있습니다. 또 옆에 체미라는 거는 주문 체결, 미체결을 의미를 하고요. 내가 주문낸 주문들의 체결 현황을 볼 수 있는 창입니다.
오른쪽 여기 마지막 끝에 있는 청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내가 갖고 있는 미결제 잔고를 일괄로 청산할 수 있는 주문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여기 하단으로 내려오면 스탑 티크 기준이 있는데요. 이건 제가 이따가 스탑 주문을 설명을 드릴 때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 미결제 매입단가 평가 손익은 내가 지금 띄워둔 이 종목의 미결제 수량, 매입 단가, 평가 손익을 볼 수 있고요. 또 하단의 시가, 고가, 저가는 내가 보고 있는 이 상품의 오늘 시가, 고가, 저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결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체결이 되고 있는 체결 시간, 체결가, 체결량이 여기 보이고요. 상세를 클릭하시면 보고 계신 상품의 간단한 스펙이 나와요. 여기 예전에 한번 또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 상세에서 눈여겨보셔야 될 거는 이 증거금 눈여겨보셔야 되고 기준 통화, 어떤 통화로 거래가 되는지도 보셔야 되고 또 가장 중요한 거 만기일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 2020년 2월물은 내년 1월 21일까지 거래가 가능하고요. 만기일까지의 잔여일은 34일 남았네요. 그리고 한 틱당 10불, 10불씩 가격이 움직이는 것까지 이 화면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자 같은 경우는 일자별 거래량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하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하단에 가능 수량 조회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 바로 매도 주문이 나간다라고 착각을 많이 하세요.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주문 수량을 조회할 수 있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내가 매도로 신규 가능 수량이 몇 개인지, 매도할 수 있는 청산 가능 수량이 몇 개인지를 조회해주는 버튼입니다. 그러니까 주문 내실 때 이 버튼 눌러서 주문 안 나간다고 혼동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주문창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호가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요. 제가 여기 호가 고정을 클릭해놨기 때문에 중간에 중심선이 그어져 있어요. 이 호가 고정을 선택한 상태에서는 호가의 이동이 안 됩니다. 이걸 체크를 하시고 호가를 이동하실 때는 체크를 하신 상태로 이동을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 매도 주문창이 있고 오른쪽엔 매수 주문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매수 지정가 주문을 내겠다라고 하면 요 중심선 하단 이 매수줄에다가 넣으시면 되고, 매도 지정가를 넣겠다라고 하면 이 중심선 상단 요 매도줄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매수 시장가는 어떻게 되냐 보시면 여기 상단에 분홍색으로 시장가라고 쓰여 있죠. 여기 시장가와 매수줄이 만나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매수 시장가를 내실 수가 있고, 꼭 이 버튼 아니더라도 이 중심선 위쪽에 어느 곳에다가도 클릭을 하셔도 매수 시장가를 주문 낼 수가 있어요.
반대로 그럼 매도 시장가는 어떻게 내냐? 여기 하단에 또 파란 색깔로 시장가, 매도 시장가가 있어요. 요 곳과 매도 줄이 만나는 요곳에 클릭을 하시면 매도 시장가 주문이 나가게 되고, 요 버튼 아니더라도 이 중심선 하단 아무 곳에다가 주문을 넣어도 매도 시장가 기능을 합니다. 그럼 이제 스탑 주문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 양쪽 끝에 보면 스탑이라고 쓰여 있는 게 있죠. 이 왼쪽 부분은 매도 스탑, 오른쪽은 매수 스탑입니다. 매수 스탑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상단에만 매수 스탑을 내실 수가 있어요. 자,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았던 이 스탑 티크 기준이 여기서 사용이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스탑 티크 기준을 5tick으로 설정을 해놓고 60.94가 현재가가 되면 이때부터 5tick 위까지 사이의 호가로 주문이 체결되도록 내는 주문 기능입니다. 자, 스탑 주문 같은 경우는 이 현재가보다 낮은 가격에는 주문이 안 들어가요. 이 매수 스탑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보다 낮은 가격에 주문을 내실 때는 그냥 여기 일반 매수줄에다가 클릭을 하셔서 주문을 내시면 돼요. 자, 이번엔 매도 스탑으로 가볼게요. 이 매도 스탑은 현재가를 기준으로 낮은 가격에만 주문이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현재가보다 높은 가격에 매도 스탑을 내고 싶다. 주문 안 들어가요. 현재가 기준으로 높은 가격에 주문 내시려면 그냥 일반 매도 주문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것도 똑같이 이 스탑 티크 기준을 3tick으로 설정을 하시고 요 60.84라는 가격에 주문을 넣으시면 60.84가 현재가가 되면 요 가격부터 3tick 하단까지 사이의 값으로 체결이 되게 됩니다. 자, 주문을 만약에 넣는데 체결이 안 된 주문을 취소를 할 때는 이 하단에 일괄 취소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이 각각 밑에 있는 취소, 스탑 취소 버튼을 눌러서 취소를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상단에 있는 이 시계 한국 시간으로 바꿀 수 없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 시간은 이 상품의 거래소 기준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은 못 바꾸고요. 한국 시간을 보시려면 여기 오른쪽 상단 여기 요 시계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큰 화면으로도 나오니까 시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또 지난 제가 별작 프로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렸던 기능인데 이 창을 두 개를 띄우고 싶다. 오른쪽 위에 중복 실행을 클릭을 하셔서 대각선으로 만든 다음에 창을 하나 더 열면 네, 창을 이렇게 두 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해외선물옵션 주문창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빠른호가 주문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주문창은 클릭으로 주문을 낼 수 있다는 그런 편한 장점이 있는 반면 내가 주문을 어디에 넣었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문을 항상 넣으신 다음에는 주문 내역을 꼭 확인을 해보시는 습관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설명은내가베스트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